올여름 에어컨을 몇 시간도 안 틀었는데 전기요금 고지서를 보고 깜짝 놀라셨나요? 그런데 말입니다. 실제로 전기요금을 절반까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우리 집안에 있습니다. 에어컨을 새로 살 필요도 없고 더위를 참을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부기관과 소비자단체가 실험으로 검증한 에어컨 전기요금 절감 전략 여섯 가지를 누구나 실천할 수 있도록 정리해드립니다. 특히 짧게 외출할 때 꺼야 할까, 켜야 할까? 제습이 냉방보다 전기 덜 먹는 거 아냐? 이런 오해들도 오늘 모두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로, 바람세기는 약풍으로. 많은 분들이 온도만 낮추려 하지만 사실 바람세기가 전력 소모에 더 큰 영향을 줍니다. 바람을 강에서 약으로만 바꿔도 전기요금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줄어듭니다. 체감 온도는 바람세기와 방향으로 조절하세요. 둘째, 서큘레이터 함께 사용하기. 에어컨 혼자만으로는 방 전체에 바람이 골고루 퍼지기 어렵습니다. 서큘레이터를 함께 틀면 냉방 효율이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같은 온도에서도 훨씬 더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셋째, 필터 청소는 이 주에 한 번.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냉방 효율이 떨어지고 전기는 그대로 더 많이 소모됩니다. 필터는 직접 꺼내어 미지근한 물에 헹구고 그늘에서 말려주세요. 십 분 투자로 전기요금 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실외기 관리하기. 실외기 주변이 막혀 있거나 햇빛을 그대로 받으면 에어컨이 더 많은 전기를 쓰게 됩니다. 실외기 주변은 일 미터 이상 공간을 확보하고 직사광선을 피하도록 위치를 조절하거나 그늘을 만들어주세요. 단, 실외기에 덮개를 씌우는 건 오히려 과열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째, 짧은 외출 시 껐다 켜지 말고 유지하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껐다 켜는 것보다 그대로 켜두는 것이 오히려 전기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에어컨은 켤 때마다 전력 피크가 크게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한국전력에서도 이 점을 공식 발표한 바 있습니다. 여섯째, 피크 시간대 사용 피하기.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이 시간은 전국적으로 냉방기기 사용이 가장 많아 전력 단가 자체가 더 높아지는 시간대입니다. 에어컨을 이 시간대에 집중적으로 사용하면 같은 시간대라도 요금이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시간대엔 선풍기나 블라인드로 버티고 오전이나 저녁 시간대로 냉방을 분산하세요. 이 작은 조절 하나로도 전기요금 십 퍼센트 이상을 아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여섯 가지 절감 전략만 실천해도 전기요금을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절감하는 것이 실제로 가능합니다. 이건 생활의 지혜가 아니라 공식 기관에서 직접 실험하고 발표한 내용입니다. 요금 줄이면서 시원하게 여름을 보내는 법, 이제 아셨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가족과 지인들에게 공유해주세요. 특히 부모님이나 홀로 계신 어르신들께 꼭 알려드리면 좋을 정보입니다.